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옛 이야기의 제목만, 동화의 제목만 적어보려고 합니다. 흥부놀부, 콩쥐 팥쥐, 은혜 갚은 호랑이, 플랜다스의 개, 해와 달이 된 오누이, 빨간 모자가 된 아이쿠. 카르망 콩드 백작. 타요. 어, 여기에서 타요는 동사가 아니고 그 버스의 이름입니다. 학생들이 좋아하는 만화 영화에 나오는 버스의 이름 타요. 크롱. 비비. 비비는 어, 만화 영화 아이쿠에 나오는 어, 로보트의 이름입니다. 아이쿠하고 같이 나오는 로보트예요. 비비. 신데렐라.
인어공주. 어, 옛 이야기의 제목만 적을까 하다가 그 주인공의 이름도 중요해서 여기서는 타요하고 크롱, 비비를 적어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여기 읽어보겠습니다. 흥부, 놀부, 콩쥐, 팥쥐, 은혜 갚은 호랑이, 플랜다즈의 개, 해와 달이 된 오누이, 빨간 모자가 된 아이쿠. 여기서 빨간 모자가 된 아이쿠는 그 아이쿠가 만화 영화의 주인공인데 빨간 모자하고 아마 믹싱, 그 혼합시킨 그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아이쿠에 나오는 그 아이쿠를 괴롭히는 인물이 카르망콩드 백작입니다. 타요, 크롱, 크롱은 공룡의 이름이고요. 비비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쿠의 비서 비비 로보트입니다. 신데렐라, 인어공주. 어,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면 어, 생각보다 우리 전래 동화를 아이들이 별로 안 읽더라고요. 그래서 좀 동화도 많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전래 동화는 어, 내용이 길지 않아요. 그리고 권선징악, 굉장히 어, 내용이 뚜렷하지요. 착하면 복을 받고 어, 악하면 벌을 받는다는 그런 권선징악의 줄거리가 주로 되어 있어요. 흥부놀부, 콩쥐팥쥐, 은혜 갚은 호랑이, 뭐 해와 달이 된 오누이, 전부 권선징악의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런 전래 동화는 학생들이 많이 읽으면 인성교육에도 좋고 어, 이야기 나눌 때도 어, 학생들의 인성이 바르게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왼쪽에 적었던 내용을 오른쪽에 다시 한번 적으면서 글자 또박또박 쓰면서 제목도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그리고 어려운 낱말도 또박또박 쓰면서 예쁘게 쓰도록 노력해 봅니다.